안녕하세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요, 이커머스 3대장 중에 한 축이 무너지나? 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커머스 3대장이라고 하면 쿠팡, 네이버, 그리고 SSG죠. 이베이를 인수한 SSG. 우리는요, 이베이를 SSG가 인수할 때만 해도 우와, 이거 진짜 이 이커머스 3대장 이제 나왔다. 정말 이 경쟁 치열해지겠는데? 이런 예상을 했었죠. 그때 용진이 형이, 정용진 부회장이 SSG에서 이베이를 3.4조에 인수를 합니다. 지분 80%를. 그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세요? 저는 이게 좀 되게 인상 깊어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거 사람들이 되게 비싸게 샀다, 3.4조면 너무 비싸게 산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이거는 얼마에 샀는지가 중요하지 않는다, 얼마의 가치로 만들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얼마짜리로 만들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용진이 형님이, 그 신세계 부회장. 그런데 말이죠, 이게 이제 2년이 지났는데 조금 상황이 좀 애매합니다. 자, 우선 2020년도 기준, 이때 인수할 당시입니다. 인수한 해인데요. 그때 이커머스 플랫폼의 거래액을 한번 보시죠. 이때 네이버 쇼핑이 1위였습니다. 28조. 와, 네이버 쇼핑 압도적이었죠, 이때. 그리고 쿠팡 22조로 막 급성장하면서 따라오고 있었죠. 그리고 이베이 코리아, 이베이 코리아라고 하면 지마켓 옥션인데요. 지금은 이 지마켓 옥션을 합쳐서 지마켓이라고 부릅니다. 그냥 지마켓 그 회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법인으로 지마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베이 코리아 지마켓이 20조. 그리고 여기에 SSG.com이 약 4조, 약 24조였죠. 원래 쿠팡보다 거래액이 더 많았습니다. 2020년. 그러니까 그 SSG가 이 이베이 코리아 지마켓을 인수할 당시만 하더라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좀 기대를 했었죠. 아, 이게 경쟁이 좀 치열해지면 어쨌든 판매자 입장에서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 거니까요. 소비자들은 어떤 쿠폰들이나 이런 것들로 혜택을 좀 볼 수 있고요. 판매자들은 어떤 수수료 부분, 인하 부분에서 좀 혜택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경쟁이 치열해져야, 플랫폼들끼리 경쟁이 치열해져야 우리는 이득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좀 기대를 했습니다. 이 SSG, 이 지마켓을 인수한 SSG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서 참고로 보시면 지금도 4위는 11번가입니다. 11번가 10조 원대. 2022년에도 아마 10조 원 한 11, 12조 정도 할 텐데요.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지금 이 순위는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이 3강을 빼고요. 자, 그런데 이건 2020년도. 지금부터 2년 전이에요. 그런데 2022년, 이게 작년이면 제가 2022년입니다. 2022년. 2022년 3분기까지, 1분기, 2분기, 3분기까지, 그러니까 1월부터 9월까지 거래액이에요. 그 증권가에서 추정한 금액인데, 지마켓, 아까 지마켓 옥션 합친 거 11.7조입니다.
SSG 4.4조, 합계가 16.1조. 16.1조? 그러면 이게 연으로 환산하면요, 20조가 조금 넘는 금액인데요. 한 21조, 22조 정도 되는 금액이죠. 그런데 이때 어땠습니까? 이때 이미 24조였죠. 이베이 코리아 20조, SSG.com 4조, 2020년도에 이미 24조였는데 두 개 합하면. 그런데 연으로 하면 22조 정도밖에 안 나온다? 21조? 오히려 줄었네? 라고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쿠팡, 네이버입니다. 이 쿠팡과 네이버의 지금 거래액도요, 이 1분기부터 3분기까지, 그러니까 1월부터 9월까지의 거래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쿠팡 1등으로 올라섰습니다. 32.3조, 네이버 29.8조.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나지만 그래도 쿠팡이 1등으로 완전히 올라섰죠. 자, 이 쿠팡 같은 경우는 연으로 한 사람 40조가 넘죠. 이제 4분기까지 합친다고 하면 2022년 기준으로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약 40조 정도 되겠네요. 그런데 이 3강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던 SSG 플러스 지마켓이 연으로 환산했을 때 20조 정도밖에 안 된다? 아, 이게 좀 아쉽죠. 이게 사실 좀 힘냈으면 좋겠는데 너무 아쉬운 결과입니다. 제가 사실 어제 개인적으로 어제 지마켓에서 또 제가 레드향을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제가 맛있게 귤을 먹은 데가 있어요. 선물 받아서 귤을 먹었는데 지마켓 선물로 받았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어서 여기 이제 귤을 주문하러 갔다가 레드향을 주문했는데, 이 지마켓에 제가 왜 주문했냐고요? 이 지마켓이 생각보다 제가 회원입니다. 스마일 회원인데 이 쿠폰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서 제일 싸게 쿠폰까지 먹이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마켓을 그렇게 쿠폰 써서 제일 최저가 될 때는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하곤 합니다. 여기서 좀 번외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온라인 판매를 잘 하시려면 소비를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소비, 쿠팡만 쓰지 마시고요, 네이버만 쓰지 마시고요, 지마켓도 써보시고 SSG도 구매해보시고 이쪽 저쪽 여러분들이 거래하려고 하는 몰들을 직접 소비자가 돼서 구매를 해보셔야지 그 몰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요. 여러분들 판매만 하시려고 하면 정말 힘듭니다. <laughs> 네. 어쨌든 갑자기 이제 그 번외를 좀 말씀드렸고, 다시 돌아오면 이 지마켓과 SSG 이 성적이요, 작년 우선 4분기까지 전체 성적은 나오진 않았지만 이 좀 아쉽습니다. 16조밖에 안 돼서 오히려 줄었어요. 지마켓이 인수 당시 거래액이 이때가 20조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기준대로 가면 4분기까지 다 1년 다 해도 15조 될까요? 16조 될까요? 그러면 14조, 15조면 이게 5조나 떨어진 거죠. 5조 원이나. 그러니까 많이 떨어진 거예요. 2년 동안 인수를 하면서. 물론 둘의 통합 작업, 그리고 어떤 결을 맞추는 작업, 여러 가지 이런 작업들을 했을 테지만 이 양강, 쿠팡과 네이버는 지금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는데요. 이 SSG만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차이가 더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3.4조나 주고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한 이 SSG, 이 신세계가 승자의 저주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용진이 형이 저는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 역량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지마켓 옥션 큰 마켓이죠. 빅스마일데이도 되게 유명한 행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전체적으로 소비자들이 아직도 지마켓 옥션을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것과 SSG 식품의 강점이 있는 그 SSG잖아요. 신선식품, 이마트와 연계해서. 이런데 이게 이제 지금 쿠팡과 네이버에 밀리는 게 좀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코가 <laughs> 간질간질 거려가지고. 네, 지금 이때 보면 2년 전만 하더라도 네이버 쇼핑이 쿠팡과 6조 원이나 차이 날 정도로 1위였으나 2022년 기준으로는 역전이 됐고, 차이는 그렇게 근소하긴 하지만, 그리고 쿠팡은 40조가 넘을 것 같고요. 연간 거래액으로. 네이버는 약 40조 정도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이때에 비해서 2년 전과 비해서 네이버 쇼핑과 쿠팡은 또 어마어마하게 성장한 거죠. 쿠팡은 거의 2년 만에요. 또 2배가 성장한 겁니다. 100%가 성장한 거예요. 네이버 쇼핑은 한 60% 정도 성장을 한 거고요. 이베이 코리아랑 이 SSG닷컴은 거꾸로 갔죠. 물론 SSG닷컴 단몰로 보면 올라갔어요. 근데 그건 미미하고요. 이 이베이 코리아가 큰데 20조에서 15조 정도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3강 구도가 올해 만약에요, 2023년인 올해에 이 지마켓과 SSG가 정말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이지 않는다면 이 차이는 더 벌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2023년에서 벌어지면 더 이상 따라잡을 수 없는 정도의 그런 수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이버 쿠팡은 계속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지마켓이나 또 SSG가 또 거꾸로 성장한다? 그러면 따라잡기 쉽지 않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3강 구도가 사실 되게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정말 개인적으로 이런 거 되게 재미있어 하거든요. 쿠팡이 네이버를 역전했고요. 그리고 SSG와 지마켓 어떻게 될지, 시너지 효과가 어떻게 낼지 되게 궁금했는데 시너지 효과가 지금 나지 않고 있어요.
그냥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이유를 좀 분석을 해보면 이 지마켓과 SSG는요, 사실 온라인 마켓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프라인이 원래 강점이 있는 회사입니다. 신세계 이마트 있고요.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 있고요. 그런데 이 큰 회사에 이렇게 사업부가 있다 보면 이 인터넷, 온라인 마켓, 이커머스 시장 쪽의 사업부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이마트 오프라인도 있고, 그러면 이 사업부들끼리 완전히 혼연일체가 돼서 딱 이 이커머스 쪽을 밀어주지 못할 것 같아요. 이 백화점 쪽은 자기네들 또 이익을 어떤 자기네들 이 오프라인 매출을 많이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 이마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쿠팡과 네이버는 오프라인 사업부가 없잖아요. 그냥 이커머스에만 집중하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와 좀 차이가 있지 않나. 그래서 이 SSG가 조금 시너지 효과가 좀 덜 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거 용진이 형이 잘 풀어주시겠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 두 업체만 저희가 쿠팡과 네이버만 이용하면 너무 뭐라 그래야 될까, 선택의 폭이 너무 좁잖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도 판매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마켓과 SSG가 좀 커줘야 같이 요 세 군데 정도를 같이 운영하면서 저희가 판매도 잘하고 소비도 더 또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커머스 3대장 중에 한 축이 무너지나? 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SSG 응원하고요. 용진이 형 정말 격하게 응원합니다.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그리고 이 채널을 유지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